오늘은 교회력으로 마지막 주일입니다. 교회력은 성탄절 사 주 전 주일인 대림절 첫 주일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대림절 전 주일까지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다음 주일부터 새로운 대림절이 시작되는 것이지요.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계시는 동안 일어났던 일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주로 부활절, 부활절 전 사순절이나 고난주간에 읽혀지는 구절이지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교회력 마지막 주일에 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해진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그 인생의 마지막 때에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살게 하셨는가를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의 마지막 때도 준비하는, 돌이킬 수 있는 진리가 이 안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침내 십자가에 달릴 형장 골고다에 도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못 박혀 돌아가신 장소의 이름이 골고다 해골인지 왜 해골인지 여기에 대해서는 세 가지 견해가 있다고 합니다. 삼 세기에 살았던 기독교 학자인, 학자인 오리게네스는 <clears throat> 오랜 옛날부터 그곳에 인류의 시조인 아담의 유골이 묻혀있기 때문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견해는 이곳이 정해진 사형터였기 때문에 여기저기 유골이 많이 널려 있었기 때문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또 세 번째 견해는 그곳의 지형이 마침 사람의 머리, 머리뼈처럼 생겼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아무튼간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은 로마의 형법의 절차에 따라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에서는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외에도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삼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향해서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는 방관자적 태도를 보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관리들, 즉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마태복음에서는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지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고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지나가는 사람들, 즉 백성들 중에는 가만히 있었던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머리를 흔들며 모욕하는 사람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머리를 흔들며 뭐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은요, 매우 심하게 조롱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모욕도 하였는데 온갖 욕설을 하고 비방을 하고 조롱을 하고 희롱을 하고 폄훼 등 말로 할 수 있는 모든 나쁜 것들을 다 내뱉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장로들 등 종교 지도, 지도자들도 예수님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것에는 백성과 조금도 다르지 않았고, 심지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던, 못 박힌 두 강도도, 강도들도 예수님께 이와 같은 욕을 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한결같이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그리스도인지 확증을 보이라고 요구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평소에 자신을 그리스도, 즉 메시아라고 하셨을 뿐더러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나 아니면 유대인이나 메시아, 즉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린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죠. 이들은 팔백 년 동안에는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렸죠. 그리스도를. 구원을 바랬습니다. 예수님을 비웃고 욕하고 모욕하고 죽이려고 하는 이 사람들이 메시아를, 메시아를 안 기다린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바랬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오시자 그분을 죽였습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지 않던 사람들이 아니라 또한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무시하거나 비웃던 사람들이 아니라 누구보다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기다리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사람들이 그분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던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죽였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그래서 이 증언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우리는 비웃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는 모독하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는 간절히 기다리는 만큼 정성을 다해 맞이할 것이라고 그렇게 장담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예수님을 모욕하고 비웃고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이려고 하는 이 사람들이 특별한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다른 사람들 아닙니다. 귀신에 사로잡혔던 것도 아닙니다. 비상식적이거나 비합리적이지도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불행이나 고난을 아무 생각 없이 구경할 만큼 무디인 사람들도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저 남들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왜 그들은 십자가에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는가? 왜? 그토록 오래 기다렸는데 메시아인지 몰라서, 몰라서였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 소리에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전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 기적을 누리고 목격한 사람들의 반응을 통해서도 우리는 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받아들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 알았어도 죽였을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딱 하나였습니다. 자신들이 기다린 그리스도가 자신을 건드리지 않는 그리스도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분을 죽여야 하는 이유가 나를 건드리는 그리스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메시아를 기다린 것은 바라는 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원일 수도 있고 로마에서의 독립일 수도 있고 또한 한 끼의 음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오신 메시아는 그 바라는 바만 이루어주면 됩니다. 내가 예수 믿는 그 목적만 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로 대접을 받게 되고 그러면 그분 아래에 모두가 모여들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분이 자꾸 그 영역을 넘어선다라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그리스도만 되면 되는데, 그래서 자기네가 바라는 것만 그것만 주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자꾸 자기네를 넘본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라고 합니다. 마음을 바꾸라고 합니다. 살아가는 방식을 바꾸라고 합니다. 기득권을 무시하는가 하면 종교의 질서마저도 무너뜨려 버립니다. 자기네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맞다라고 하는가 하면 자기네가 맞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여기고 지켜온 것들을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참을 수 없던 것도 그래서입니다. 그분을 비웃고 모욕하고 죽이는 데 모두가 달려든 것도 그래서입니다. 견원지간 같은 사람들도 한편이 되어버립니다. 또한 독립을 위해 싸우던 사람들도 로마에 편드는 사람들과 함께합니다. 예루살렘이 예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찬양하면서 좋았던 백성들도 한편이 됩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 한편이 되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물론 각각의 이유는 다르겠지만 그 공통점은 예수님이 자기네를 건드렸다는 공통점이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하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물론 따르겠지만, 믿겠지만 이것만은 아닙니다라고 한계를 지어놓은 것이 과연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일단 간섭은 싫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그리스도는 싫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힘들 때 붙들 그리스도는 필요합니다. 내가 어려울 때 기도할 그리스도는 필요합니다. 내가 아플 때 낫게 해주고 내가 어떤 시험을 치르고자 할 때 그 시험에 붙여줄 그리스도는 필요합니다. 그런데 내 삶을 바꾸라고 그러고 고치라고 그러고 내 생각을 고치라고 이야기하고 내 관심을 고치라고 하는 그리스도는 싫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희생이란 말도 싫습니다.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위한 양보를 하라는 것도 듣기 불편합니다. 그리스도를 닮기 위한 삶을 살라는 것도 싫습니다. 내가 좋으면 좋은 거고 내가 싫으면 싫은 거지, 주님 보시기라는 이 기준에 따라서 좋고 싫은 것도 따지는 것도 싫습니다.
모든 세상의 판단의 근거는 내가 돼야 되지, 내가 경험한 것들에 의해서 되지, 내가 생각하는 바에 의해서 되지, 예수 그리스도라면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거기에 따라 살려는 것 참 불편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내 기준과 내 시각에 맞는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 기준과 내 시각에 맞는 그리스도인의 모습만 되려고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이 과연 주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가 헤아려 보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게 익숙하기 때문에, 그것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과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왜 지키라고 하셨는지, 왜 그렇게 살라고 하셨는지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냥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고 과거에도 그렇게 해왔으니까 그것만 지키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에 얽매인 우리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나를 매 순간 건드리는 그리스도, 또한 나를 건드리는 교회, 나를 건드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 등은 싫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이지만 마음은 열지도 않고 배우려고 하지도 않고 들으려고도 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참석만 할 뿐입니다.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들은 것이고 이전의 삶과 지금의 삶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장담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행동, 내 삶의 의미 등에 간섭하시는 그리스도, 내가 눈이 멀었고 귀가 멀었고 마음이 닫혔다고 하는 그리스도, 우리 또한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그때가 되면, 그 자리에 있으면 그 당시 사람들과 똑같이 되받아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난 간섭하지 말고 당신이나 알아서 하십시오. 지금까지 잘 지내왔습니다. 굳이 바꾸려고 하지 마십시오. 결국 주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자기들이 하는 짓을 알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왜 메시아를 기다리는지도 모르고 왜 죽이는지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뭐 하는 분인지도 모르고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과 그리스도를 닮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나를 고치고 바꾸기 위해서 오시는 분입니다. 그것은 아마 우리의 평생에 계속될 것입니다. 나의 기준과 시각에 맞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기준과 시각에 맞는 나를 만드시기에 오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좋았다 싫었다 내 마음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좋다고 따라다니더니 이제는 부담된다고 고개를 매몰차게 돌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비난에 대해서 일절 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왜냐하면 관심이 다른 데 있는 사람들의 귀는 막혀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이야기해도 자기 생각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 다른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오른쪽과 왼쪽에 각각 다른 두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을 포함해서 세 사람이 한날 한시에 십자가에 처형을 당한 셈입니다. 그런데 양쪽에 있는 사람 중에 한쪽의 사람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향해 다른 사람들과 같은 반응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쪽 사람들은, 사람은 달랐다라는 것이죠. 우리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 함께 찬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그 사람은 자기 동료를 책망, 예수님을 비방하는 자기 동료를 책망하면서 자기를 구원해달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의 요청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응답하셨죠. 우리 신앙인들은 이 사람을 참 부러워합니다. 마음대로 살다가 막판에 기회 잘 잡아서 수고와 노력도 안 하고 고생도 안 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러워할 뿐만 아니라 이 엄청난 행운을 질투하기도 합니다. 바라기는 나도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이 사람의 이 사건을 받아들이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이해하기 어려운 몇 가지의 성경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의 말씀이지요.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지요. 신앙이 좋으신 분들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셨겠지라고 말을 하겠지만 솔직히 궁금증이 듭니다. 한 자리에 누워있는 두 사람과 서로 마주 앉아 맷돌을 돌리고 있는 두 여자는 똑같아 보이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같은 장소에 누워 있었고 같은 장소에서 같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누구는 데려감을 얻었고 누구는 버려둠을 당하였다라는 것이죠. 도대체 이 영원한 차이가 발생하는 원인이 뭐냐? 도대체 뭐 때문이냐? 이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억측도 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없기 때문에 그것은 억측일 수밖에 없고 우리 나름대로의 추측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하나의 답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이 두 사람의 결론에서 보입니다. 겉으로는 차이가 없습니다. 둘 다 흉악한 죄인입니다. 십자가에 달릴 정도로. 또한 옷이 벗겨진 상태도 맞습니다. 이제 죽음을 앞에 두고 더 이상 기회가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전혀 구분되지 않는, 최후까지도 구분되지 않는 삶을 살다가 전혀 다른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가 읽었듯이 다른 점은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에 대해 다른 반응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왜 이 차이점이 발생하였는가를 보아야 합니다. 그 사람에게 뭔가 특별한 것이 있었다? 그런 기록은 없거든요. 주어진 것에서 보았을 때 이 십자가에 달린 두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 있는 동안 볼 수 있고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구경하는 사람들과 비웃는 사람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뿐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뭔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도 또한 달리신 후에도 가상칠언 외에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일반적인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이라면 온갖 욕설과 심한 말을 내뱉었을 것입니다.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는 것이 이 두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에게도 이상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셨어도 자신에게 못질하고 조롱을 퍼붓는 사람들을 향해서 도리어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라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평소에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누가 너의 한쪽 뺨을 때리거든 다른 쪽 뺨도 내어 주어라. 누가 너와 함께 오리를 가자고 한다면 십리를 가주어라. 누가 너의 겉옷을 달라 하면 속옷까지 내주어라. 전혀 다른 모습을 가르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예수님의 그러한 모습들이 침묵하시는 모습이나 또한 도리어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모습들이 이 두 행악자에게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것, 행동이었다라는 것이죠. 일반적인 십자가에 달린 모습들, 자기들과는 다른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또 또한 그 뒤에도 계속되어지는 사람들의 저주와 모욕적인 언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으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두 사람의 행악자는 아주 짧은 시간, 아무리 길어야 여섯 시간이 넘지 않은 시간 동안 예수님을 관찰하였던 것이지요. 거기에 대해서 한 사람은 예수님을 욕한 사람들과 똑같은 반응을 하였고, 한 사람은 이 주님을 통해서 주님의 모습을 보고 뭔가 이분은 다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일반적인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이 갖는 것과 같은 모습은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의 결과로 나온 말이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는 말입니다. 이 한마디가 그의 영혼을 바꾸었습니다. 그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 또한 그것에 따라서 또한 그 시선을 향한 곳에 있는 일들, 그 사람을, 특히 주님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전혀 상반된 결과를 맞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예배드리고 똑같이 봉사하고 똑같이 말씀을 읽고 똑같이 기도하지만 자신 안에서만, 자신의 판단 안에서만, 세상의 판단 안에서만 살아가는 것과 또한 이 모든 일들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판단하고 해결하고 깨닫는 것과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익숙함은 없습니다. 당연함은 없습니다. 모든 일들을 주님 안에서 바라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잠시도 나를 건드리지 않으시는 예수님은 없기 때문입니다. 내 기준과 내 경험과 내 시각에 맞는 그리스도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주님과 함께 낙원에 들어간 이 행악자는 주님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주님을 깨달았고 자신을 깨달았고 자신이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행악자는 똑같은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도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생각과 판단 아래에서, 자기의 생각 아래에서 예수님을 똑같이 비방하고 끝나는 최후를 맞이했던 것이죠. 여러분은 어느 쪽이, 어느 쪽이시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그러한 좋은 결과를, 모두가 부러워하는 결과를 맞이할 수 있는지 이 예수님의 앞에, 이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또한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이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가 세상에 보여주어야 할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삶의 반응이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으라고 해서 같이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그 모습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그러한 반응과 삶을 추구한다라면 누가 예수를 믿겠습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은 똑같은 죽음의 자리에서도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한쪽 편에 달린 그 강도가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있기를 구했다라는 것이죠. 무기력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의 삶을 통해서, 그 반응을 통해서, 그 모습을 통해서 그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어떠하냐라는 것입니다. 세상 보기에 무력하지만 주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살피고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거기에 맞게 우리가 반응할 때 우리는 세상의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죽음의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이 계셨기에 한 강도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온 인류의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그러한 반응을 통해서, 삶의 자리를 통해서 그 누군가가 당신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삶의 모습이 그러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교회가 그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가 이 마지막 주일에 희망하는 것은 우리의 그러한 삶의 순간들을 통해 짧은 자리라도 그 자리를 통해서 세상에 참된 빛이 되고 복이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 또 우리 교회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